안녕하세요. 배지 원장입니다. 자, 여러분들 프리미엄 시간에 고전시 작품으로 어, 마지막 시간입니다. 자, 스탠다드 시간에도 들으셨겠지만 이제 고전시가 오늘로 끝나요. 그러니까 두 편 더 하시고 끝날 거고요. 뭐 워낙 잘 나오는 작품이라 오늘까지도 충실히 들으시고요. 뭐 해석을 다 쓰기에는 너무나 길어요. 작품이 오늘 들어가는 백구 페이지의 작품이. 그럼에도 고일이고 <laughs> 여러분 <coughs> 죄송합니다. 여러분이 고일이고 그리고 처음이자 마지막이니까 <laughs> 써드립니다. 뭐 한번 나도 쓰고 여러분도 한번 써보면서 한번 내가 알잖니 얘들아. 무언가를 공부할 때 항상 내가 입으로 한 번 더 말해보는 거, 손으로 한 번 더 써보는 게 기억에 훨씬 더 많이 도움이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한 번은 쓸 테니까 아, 이런 내용이야 한번 해석하듯 쫓아오시고요. 그리고 나서 다음 시간부터 현대시 들어갈게요. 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님이 오마 하거늘. 자, 초장. 님이 오마 하거늘. 그러니까 님이 올게, 그러니까 간다라고 한 거죠, 나한테. 그러니까 내 입장에서는 님이 오신다라고 하기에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그대로 쓸게요. 님이 오신다고 하거늘 하기에 <clears throat> 저녁밥을 일 지어 먹고요. 어, 해석하면 저녁밥을 일찍 지어 먹고 이런 뜻이에요. 왜냐하면 마중 나가야 되거든요. 근데 님이 오신대잖아. 그러니까 빨리빨리 먹고 치장하고 이제 마중 나가야죠. 가서 이제 집에서 마냥 기다리기가 너무 애타는 거죠. 그래서 중문 나서 대문 나가. 자, 집안에 있는 가운데 있는 중문을 나서서 또 바깥에 있는 가장 큰, 옛날에는 그랬잖아. 대문을 나가서 지방 우이 치달아 앉아라는 게 뭐냐면 어, 문지방 얘기하는, 문지방이 아 요즘 요즘 사실은 아파트 우리 방문 같은 데도 문지방이 옛날엔 많았는데 요즘 없어서 방이 아 이게 중요하지는 않지만 문지방 혹시 <laughs> 요즘 아이들이 문지방 이렇게 문이 있으면요, 여기가 지금은 되게 많이 이렇게 평평해요. 여러분들 보통 아파트들도. 근데 옛날에는 여기가 좀 이렇게 튀어 올라오듯이 돼 있고 문이 이렇게 있어서 문을 열면 약간 여기가 이렇게 튀어 올라오는 부분이 있거든. 대문 같은 경우에 특히나 옛날엔 방에도 그랬고 요런 게 요렇게 쪽 튀어나온 이게 문지방이야 얘들아. 거기 위에 올라서서 이런 뜻이에요.
물론 매우 높진 않습니다. 낮은 당 같은 건데 왜 보통 우리 그런 거 있잖아. 누군가가 오나 안 오나 저기 멀리를 이렇게 바라볼 때 그냥 이렇게 보는 것보단 아무래도 조금 높은 곳에 올라가서 이렇게 이렇게 보잖아. 높은 곳을 보려고. 그리고 그냥 보기도 하지만 보통 옛날 사람들 이렇게 하고 어디 오나 이렇게 그 표현이에요. 어, 그냥 보여준 거야 몸으로. 자, 해석 들어갑니다. 그래서 지방 위에 치달아 앉아. 그러니까 문지방 위에 올라가 이런 뜻이에요. 문지방 위에 올라가 앉아. 앉아서 이수로 가액하고, 이수의 손, 이 소, 숫자가 손 숫자거든요. 손으로서 가액, 이마에다가 가, 더할 가자, 더하고, 즉 손으로서 이마에 대고 뭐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 그냥 그대로 손을 이마에 대고 이런 뜻이죠. 대고서 오는가 가는가, 요 저 해석 요쪽으로 안 되어 쓸게요. 님이 오는지 가는지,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오는지 가는지지, 오는지가 너무 애타는 거지. 오는가 가는가 건너산을 바라보니, 건너의 산을 바라보니, 바라보니 검어 획들 서 있거날. 검어 획들이라는 걸 풀어서 설명하면 뭐냐면 검은 듯 하면서 흰색이 보이면서 <laughs> 이런 거. 검은 듯 흰 듯 검은데 흰색이 섞여 있는 뭐 이런 뜻이에요. 근데 이제 그렇게 쓰기가 기니까 그냥 저희 제가 이렇게 그거 그대로 검어 흰, 흰 듯 이렇게 쓸게요. 그냥 검어 흰 듯, 검은 듯 흰 듯, 그러니까 검어 흰 듯 서 있거나 무언가가 있거늘 이렇게 서 있는 거죠. 그러니까 명확히 안 보이는 거야. 너무 먼데 뭔가 서 있는데 검은 듯 흰 듯 하니까 뭐 사람이 옷을 입고 이렇게 서 있는 듯한 느낌이 든 거죠. 그렇게 서 있거늘 뭐라고 하냐면 저야 님이로다. 아, 저것이 님이로다, 임이로구나 라고 판단하고 급한 마음에 뒤에 나오니까 제가 미리 얘기하겠습니다만 님이 아니에요. 그냥 이렇게 어떤 나무 같은 거 이렇게 식물 같은 거 이렇게 껍질 벗겨놓은 이렇게 막 사람처럼 모양이 돼 있는 게 그냥 서 있는 건데 그걸 보자마자 아, 저게 님이로구나 라고 생각을 한다는 건 사람이란 그렇잖아. 보고 싶은 것만 보고 듣고 싶은 것만 듣는다고 내 마음이 워낙 애절하고 애타게 님을 기다리다 보니까 그렇게 명확하지 않은 그것조차도 님이라고 생각을 한 거지. 그래서 보선 벗어 품에 품고, 보선 버선이겠죠. 버선 벗어서 품에 품고요.
달려가기 위해서 신 벗어서 손에 쥐고요. 신 벗어서 손에 쥐고, 그러니까 마음 급해서 막 달려가고자 할 때 쓰는 아주 상투적인 표현입니다. 겹비, 님비, 님비, 곰비, 천방, 지방, 지방, 청방. 저 요거 그냥 다 안 쓰고요. 이게 뭐냐면 약 의태어라고 보시면 되고요. 되게 막 허둥, 천방, 지방, 지방, 천방 막 허둥허둥 되면서 겹비, 님비, 님비, 곰비 이런 거는 막, 막 그 뭐랄까 엎치락 뒤치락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뭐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그냥 그걸 해석을 하자면 엎치락 뒤치락 하면서 허둥거리며 마음만 급한 거지. 마음만 급하니까 막 엎어져 엎어지고 막 허둥허둥 되면서 진데 마른데 가리지 않고요. 그러니까 땅이 진 곳이듯 마른 곳이듯 가리지 않고요. 보통 질척거리거나 웅덩이 같은 거 있으면 피해서 뛰어가야죠. 그럴 것도 없어요. 그냥 가리고 싶은 그런 여유도 없어요. 않고요. 워렁중창, 그러니까 우당탕 쿵탕 소리를 나타내는 겁니다. 우당탕 쿵탕, 그러니까 막 뛰어가니까 그렇게 우당탕 쿵탕 소리를 내면서 건너가서 정의 말 그대로 정이 있는 말이라고 해도 되고요. 혹은 정이 있는 말이라는 건 사랑의 말이죠. 애정이 있는. 뭐 예를 들면 보고 싶었어요. 혹은 왜 이제 와요? 사랑해요. 뭐 이런 이런 거. 그런 정이 있는 말 하려 하고 하려고 그런 말 하려고 곁눈을 힐끗 보니 옆에 눈으로 곁눈으로 힐끗 보니 쳐다보니까 우리 님이 아니고요. 상년, 작년이란 뜻입니다. 작년 칠월 열사흘이라고 나왔는데 사실 뭐 큰 의미는 없어요. 어차피 이 날짜가 맞아 틀려 뭐 이런 걸 질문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큰 의미는 없습니다만 일반적으로는 사흘날이에요. 요게 제 생각으로는 이 시조에서는 사흘날이라고 모든 원문이 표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오타로 보여집니다. 우리 교재의 오타. 그래서 열자 빼시고요. 사흘날이요. 그러니까 사흘날이요. 그러니까 칠월에 삼 일째 되는 날 이런 뜻이야. 근데 뭐 이런 날짜는 막 중요한 게 아니니까 그날에 갈가 벗긴, 그러니까 갈가서 벗긴 주추리 삼대로구나. 그러니까 님이 아니었던 거죠. 주추리 삼 대 껍질을 이렇게 이렇게 벗겨놓은 건데 그게 님처럼 보였던 거지. 그런 주추리 삼대로구나. 그 주추리 삼 대가, 가, 가 이렇게 쓸게요. 알뜰이도 살뜰이도 이거는 뭐 알뜰하게, 여긴 살뜰이도 나오는데 알뜰하게도 라는 뜻이고요. 이게 뭔지 이따 하게도 날 속여다, 날 속였구나.
이런 뜻이에요. 자, 마지막 어, 밑에 줄 없어서 <laughs> 이건 말로 해도 될 것 같아요. 어, 너무 긴데. 괜찮아. 이 고전시의 마지막이니까 좀만 참아. 너희도 참고 나도 참고. 자, 마지막은 불러드립니다. 요거 해석 안 쓰면 페널티예요. 자, 모처라 요도 마찬가지예요. 해석을 써도 되고 안 써도 됩니다. 뭐 여기서는 뭐 냅둬라 아니면 뭐 마침 때마침 뭐 다양하게 의미가 좀 들어갈 수 있어서 써도 되고 안 써도 되고, 밤일시 망정 아까도 했지만 두꺼비 할 때 했지만 밤이기 망정이지 라는 뜻으로 해석하시면 됩니다. 행여 낮이런들 낮이었다면 남 우일 뻔하게 남 웃길 뻔했구나. 다시 밤이기에 망정이지 행여 낮이었다면 남 웃길 뻔했구나. 이렇게 쓰시면 돼요. 요거 안 쓰면 페널티예요. 어, 쓰셨습니까? 자, 우선 쓰셨다면 이제 이제 좀 해석이 들어갑니다. 어떤 내용인지 알겠지 얘들아? 아, 너무 길어가지고 뭐 중간에 뭐 끊어지지가 않으니까. 님이 온다고 하니까 그동안 님이 안 왔던 거죠. 그러니 온다는 님이 얼마나 기다리고 애탔으면 빨리 밥을 먹고 나서 이제 가서 본 거죠. 그래서 막 오나 안 오나 이렇게 보다 보니까 저기 뭔가 거무히뜩한 게 우리 님 같은 거야. 가릴 게 어딨어요. 신발 벗은다 벗고 그냥 진대 만대 가지 않고 우당탕쿵탕 하면서 막 엎치락뒤치락 막 달려간 거야. 그리고 어, 보고 싶었어요 얘기하려고 이렇게 살짝 보니까 주출이 삼대인 거지. 그 주출이 삼대가 날 속인 거야. 뭐 물론 본인이 잘못했지만. 그러면서 하는 말이 아유 큰일 날 뻔했다 진짜. 아우 밤이라서 아무도 안 바뀔 당정이지 낮이었으면 나 웃길 뻔했다. 남들이 얼마나 웃었을까. 왜냐면 어, 주출이 삼대를 바라보면서 막 뛰어갔잖아. <laughs> 정신 못 차리고. 그러니 남이 보면 얼마나 웃겼을까라고 얘기한다는 건 사실은 지금은 님을 애타게 기다리고 있고, 애타게 기다린다는 건 님이 지금 현재 내 옆에 없다는 소리고, 막상 기다렸지만 님이 아직 아, 님이 아니었다는 건 굉장히 큰 실망과 낙담을 해야 되는데 그걸 아유 밤이게 당정이지 큰일 날 뻔했네. 아유 낮이었으면 나 웃길 뻔했다라고 얘기하는 것 자체가 해학성인 겁니다. 그렇게 약간은 낙관적인 성격을 가진 우리 서민의 모습이 잘 보이죠. 그래서 맨 마지막에다가는 종장에다가 이쪽에다 쓸까요? 이쪽에다 여기가 보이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종장 여러분 해석을 하셨을 거예요. 종장 해석한 분에다가 해학성이라든가 낙관적인 성향이 들어집니다. 뭐 요 부분은 그냥 하나 써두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잠깐 오셔서 뭐 크게 막 그런 건 없지만 몇 가지만 하자면 아까 왜 엎치락 덮치락 허둥대며 요 부분을 의태어라고 볼 수 있고 막 허둥대는 모양 모습을 나타내니까 워렁중창은 우당탕 쿵탕 소리를 내는 의성어요 라고 할 수 있다는 거. 요거 하나랑 표현법 아주 중요한 거 있습니다. 요거 잘 나와서 제가 요거 표현법이지만 빨간색으로 쓰자면 다른 시조에도 나오는 표현이거든요. 살뜰하게도 날 속였구나 라고 표현을 할 때 살뜰이 왜 알뜰하다는 뜻이야. 알뜰하다는, 여기서의 알뜰하다는 건 뭐냐면 아주 잘이라는 뜻이거든요. 아주 잘도 날 속였구나 이런 뜻입니다. 아시겠지만 누군가한테 속임을 당하고 속인다는 게 좋은 게 아닌데 표현으로는 아주 잘 속였구나 라고 얘기를 했죠. 근데 화자가 정말 너 진짜 날 잘 속였구나, 좀 잘했어 이런 느낌이 아니잖아. 알고 있는 거지 얘들아? 매번 내가 예를 드는 거 알고 있지? 국어 시험을 봤더니 빵점 맞아 오셨어요, <laughs> 여러분들이. 내가 아휴 정말 그렇게 내가 수업을 했는데 잘했다, 이게 내가 잘했다고 말하고 싶은 게 아닌 거 알고 있죠? 내 마음과 반대로 얘기하면서 비꼼이 들어가는 거를 우리는 반어법이다 라고 합니다. 요 표현이 요 작품 말고도 다른 작품에 종종 나오기 때문에 알아두시면 매우 유용하게 쓰여요. 그러니까 잘 속였구나 라고 말은 하지만 실제 마음은 잘했다라는 마음이 아니거든요. 이런 거를 반어법이다 라고 하는 거 아실 겁니다. 뭐 전반적으로는 요 정도요. 뭐 딱히 내용이 없어서 주제 여러분들이 쓰십니다. 님에 대한 애타는 기다림, 뭐 이 정도 쓰셨어요? 님에 대한 애타는 기다림 정도면 되겠습니다. 한 번쯤은 써보라고. 저도 이렇게 막 칠판에 다 써준 적은 처음이네. <laughs> 근데 한 번쯤은 써보다 보면 아, 요 단어, 요 단어, 요 단어가 이런 의미, 그리고 나서 그 뒤는 다 쓰지 않아도 항상은, 항상 이 작품은 기억이 되실 거라고 봅니다. 자, 적으셨습니까? 자, 요 작품 마무리하고요. 다음 작품, 마지막 작품 넘어가겠습니다. 지우고 가겠습니다. 네. 자, 지웠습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 작품 오십 번째 백십 페이지의 작품이고요. 개야미, 불개야미, 개미라는 뜻입니다. 자, 이 작품은 굉장히 노련한 비유가 들어간 작품이고요. 어, 유명한 작품 맞아요. 자, 들어가겠습니다. 개야미, 불개야미요. 개미죠, 개미. 개미는 개미인데 불개미예요. 뭐 어쨌든 불개미, 약간 붉은색 도는 개미 있잖아. 잔등 부러진 불개미예요. 잔등이 부러진 불개미요. 개미인데 불개미인데 등이 부러졌어요. 이게 사, 뭐 좀 불쌍한 <laughs> 얘기인데 개미가 등이 부러지면 사실은 척추 부분일 테니까 걷지도 못하죠. 뭐 어쨌든 그런 개미가 있네요. 좀 안타까운 얘기입니다. 기본적으로 반복을 하는데 조금은 확장해서 반복했죠. 개미인데 그냥 개미가 아니라 불개미인데 그냥 불개미가 아니라 잔등이 부러진 개미야 라고 반복하는데 확장적으로 확장하면서 이야기를 전개했습니다. 자, 개미가 있어.
허리 부러졌어 분명히. 자, 계속 가요. 그런데 앞발에 정종 나고, 이 개미가요, 앞발의 정종이 뭐냐면 피부병 같은 거거든요. 고름 있고 막 이러는 거. 그냥 피부병이라고 할게요. 피부병이 있고, 뭐 이 정도로 쓸까요? 피부병이 있고요. 뒷발에 종기나, 종기, 종기. 말 그대로. 뒷발에 왜 얼굴에도 종기 같은 거 난다고 그러잖아. 왜 이렇게 뾰드락지 같은 거 우리 종기라고 그러거든. 이렇게 동그랗게 올라오는 거. 뒷발에 종기 난 불개미예요. 등이 부러졌어요. <laughs> 못 걸어. 근데 앞이 막 피부, 앞발도 막 피부병이야. 막, 막 헐었어. 이 대기만 해도 아프겠죠. 뒷발에 또 종기가 났네. 그러니까 종기가 <laughs> 있으면 막 이런 게 뾰족지 같은 것이 발에 크게 나면 어, 못 걸어, 못 걸어. 그냥 못 걸어. <laughs> 어쨌든 이 개미는. 그런 개미가 광릉 샘재 넘어, 샘재, 재는 고개 재기 때문에 이쪽에다 쓸게요. 광릉 샘이라고 하는 고개 넘어, 넘어, 넘어 들어가서, 넘어 들어가, 넘어 들어 가람의 허리를, 가람은 호랑이입니다. 호랑이의 허리를 가로 물어 추켜들고, 가로로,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가로로 물어 추켜들고, 세상에. 계속 갑니다. 북해를 건넜단 말이 이셔이다. 북해를, 바다를 건너 갔다는 말이 있습니다. 이마, 이마, 이미시여. 이미시여, 이미시여, 뭐 해도 되고요. 아니면 그냥 니마, 니마 쓰셔도 됩니다. 뭐 그거는 뭐 님이요, 이런 말이 있어요. 뭐 이런 뜻이죠. 마지막까지 하고 갈게요. 온 놈이 온 말을 하여야 돼요. 온 놈, 온 사람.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온갖 많은 온 말, 온갖 말을 하여도요, 제발 님이 짐작하소서. 짐작하라는 건 님이 좀 생각 좀 해보소서. 님이 판단 좀 잘 해주셔서 생각해보소서. 생각 좀 하고 판단 좀 잘 보소서. 뭔가 틀린 것 같아서 <laughs> 보소서 라는 뜻이에요. 자, 기본적인 해석은 이거고요. 이제 워낙 유명한 작품이다 보니까 알아야 되는 거, 요, 요 내용을 잠깐만 얘기하자면, 분명히 허리도 다쳤고 앞발 뒷발 디딜 수 없어서 걷지 못하는 개미가 뭐 했냐면, 그런 개미가 고개를 넘어가서 호랑이가 보통 예를 들어 비유적으로 호랑이가 있다 안 하면 저 그림 잘 못 그려요. 죄송합니다. 호랑이, 호랑이, 호랑이 줄. 호랑이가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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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랑지. 호랑이가 <laughs> 있는데 개미는 요만할 거 아니니. 그 개미가 글쎄 얘를 가로로, 그것도 세로 아니고 가로로 이렇게 떡하니 물었대요. 이게 말이야 뭐야, 말이 안 되는 얘기잖아. 그리고 나서 어머나 북해 바다를 건너가네. 개미가 개미가 헤엄쳐서 쟤를 이따만한 호랑이를 물고, 이게 무슨 말이야. 근데 그랬다더라 라는 말이 있어요. 세상에는 얘들아 이렇게 말도 안 되는 말들이 소문이 돌아다니죠. 원래 그런 게 있잖아. 근데 사람이란 그렇다. 듣고 듣고 듣다 보면 소문이 말도 안 돼도 또 그럴 수 있을 것 같고 그러는 건가 라고 오해하거나 그런 판단을 하는 경우가 있거든. 제발 그러지 마시고요. 아니 이런 말이 있어요. 이거 믿어지세요? 안 믿어지죠? 그것처럼 모든 사람이 온갖 말, 거짓말을 하고 말도 안 되는 말을 하는 것에 대해서 제발 님이 생각하고 판단해 보세요. 판단해 주세요. 라는 뜻이에요. 자, 다시 돌립니다. 기본적으로 화자가 여기서 뭐 반드시 외워야 되는 건 아니지만 기본적으로는 여기에서의 님이시여가 임금을 표현하거든요. 화자가 모든 사람, 이거는 참소하는 사람들에게 온갖 말, 그러니까 참소, 여기서의 참소라는 뜻은 뭐냐면 어, 헐뜯고 모함하는 말이라는 뜻이에요. 모함하는 말을 가리키면서 하는 말로 화자가 모함하는 말 때문에 억울한 누명을 쓴 거죠. 억울하게 참소를 당해서 그래서 유배를 가거나 이렇게 임금, 임금이 어 그럼 안 되지. 그럼 쟤를 유배 보내라 뭐 이런 상황인 거야. 그것에 대해서 자기가 너무 억울한 거죠. 그래서 임금한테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얘기가 있다니까요. 그거예요. 이 참소도 나에 대한 것도 그런 말인 거예요. 그러니 제발 좀 생각하고 짐작해 주세요. 아닙니다. 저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얘기처럼 제 말도 말도 안 되는 모함이에요 라고 얘기를 하고 싶은 거죠. 그 말도 안 되는 말이에요 라고 얘기하고 싶어서 이렇게 과장되고 헛된 거짓말을 들어서 그것처럼 이것도 모함이에요. 제발 님이시여 님이시여 짐작해 주세요 라고 말을 한다는 것이 결국 주제에 자신의 억울함을 아닙니다를, 여기서의 억울함을 호소한다는 거, 결백을 호소한다는 것과 같은 뜻이죠. 자신의 억울함을 호소하면서 결백합니다. 전 아닙니다를 강조하고자 하는 그런 표현입니다. 어, 사실 옛날 그런 일 많았겠죠. 왜 간신들과 왜 충신들 있을 때 항상 유배를 가는 건 충신이야. <laughs> 왜냐하면 충신은 의로운 사람이기 때문에 남을 모함하지 않는데 간신들은 남을 모함하거든요. 그러다 보니 그 모함에 항상 충신들은 어, 억울하게 유배를 가고, 유배를 가다 보니까 거기서 임금에게 저 억울합니다 라고를 하소연하는 그런 작품들이 나올 수밖에 없다. 그래서 간혹 그런 작품들이 가사 작품에도 있고 아니면 향가에도 있지요. 한 작품, 그 정서의 작품으로. 그렇죠, 있습니다. 어, 정과정이라고 있어요. 이런 작품들이 연계해서 나오기에 딱 좋은 그 작품과 연계하기에 이 시조를 넣기가 좋죠. 그러니까 어, 여러분들은 프리미엄이니까 한 단계 업그레이드돼서 이런 것까지 알아두시면 매우 유용할 겁니다. 뭘 말하고자 하는지 찾으란 소리야. 정말 말도 안 되죠. <laughs> 어, 나는 이 작품을 쓴 사람이 참 대단하다고 생각해. 야, 저런 예시를 든다고? 나는 거기에 되게 놀랐어. 호랑이를 가로로 물었다. 와, 다 말이 안 되는데 <laughs> 야, 이 가로로 문다는 표현까지 쓴다고? 여기에 참 대단하다라고 생각했던 작품 중에 하나입니다. 재미있게 공부하세요. 항상 재미를 느껴가면서. 왜냐면 여러분들은 프리미엄 학생들이니까 그렇게 누릴 수 있으셔야죠. 자, 여기까지 마무리하고요. 다음 시간부터 어, 앞에서 예고한 것처럼 현대시 들어갈 겁니다. 현대시 그동안 배웠었지만 이제 다시 한번 기억을 상기시켜서 다시 한번 현대시 긍정, 부정 분석하는 연습하시고, 그리고 여러분들 이 학년 올라갈 수 있도록 제가 최선을 다해서 현대시 어, 수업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